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제네시스 GV80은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걸까요? 11월 말에 런칭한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분명 지금 사전 계약을 받아야 하는 시기이건만 정말로 사전 계약 없이 출고가 진행되는 걸까요? 저조차도 정말 궁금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GV80이 아닌 제네시스 G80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GV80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대한민국 럭셔리 세단의 자존심이자 넘버원을 맡고 있는 G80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정말 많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제네시스 브랜드가 독립을 하고 나서 제대로 만든 full change된 G80이니만큼 저도 엄청나게 기대가 되는데요. 내년 2월 GV80 가솔린 모델과 함께 런칭한다고 합니다. 벌써 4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죠. 자, 그렇다면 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full change되는 제네시스 G80에 대해 알아보러 가시죠. 먼저 제네시스 라인업 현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언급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네시스라는 브랜드가 라인업을 굉장히 확장했어요. 그래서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단과 SUV 라인업으로 나뉘게 되는데, 세단에는 G70, G80, G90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이 있습니다. G70 같은 경우에는 2020년 내년 하반기에 페이스리프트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G80 같은 경우에는 내년 2020년 2월에 full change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SUV 라인업입니다. SUV 라인업은 GV70과 GV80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2020년 내년 하반기에 GV70이 출시될 예정이고요. GV80 같은 경우에는 올해 11월에 디젤 모델이 선출시를 하고 내년 2월에 G80 full change 모델과 함께 가솔린 모델이 출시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라인업은 이렇게 현재 알고 계시면 크게 이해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아요. 다음으로 제네시스 G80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는 원래 브랜드가 아니라 모델명이었어요. 현대자동차에 속해져 있던 모델명이었는데요. 1세대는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BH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2008년에 런칭을 해서 2013년까지 존재했던 모델이고요. 2세대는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DH로 출시되었던 모델입니다. 그래서 2013년부터 2016년까지 존재했던 모델이고요. 그리고 2016년부터 제네시스라는 브랜드가 독립이 되면서 제네시스 G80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제네시스 G80이 지금까지 판매되고 있는 그 모델입니다. 그래서 내년 2월에 출시될 제네시스 G80은 제네시스 브랜드가 독립을 하고 나서 정말로 제대로 만든 제네시스 G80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모델의 코드명도 완전히 다릅니다. 제네시스 BH, 제네시스 DH에 이어 제네시스 EH, 제네시스 SH를 쓰는 게 아니라 제네시스 G80 RG3라는 코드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full change 되는 제네시스 G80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뼈대인 플랫폼부터 완전히 모든 부분을 싹 바꿨다, 정말로 진정한 full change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징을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제네시스 브랜드의 가장 핵심이 되는 중추적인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제네시스의 G80이라고 부를 수 있는 첫 모델이죠. 이전에는 현대자동차에 소속되어 있는 모델이었다면 내년에 출시될 G80은 완전한 제네시스 모델이다 라고 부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G90, GV80에 이은 제네시스의 디자인의 정점을 보여주는 차량이 G80, full change 되는 G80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플랫폼과 powertrain 모든 부분에 걸친 진정한 full change 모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제네시스 풀체인지 G80 powertrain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일단 확정된 사실은 2.5 터보 가솔린 모델과 3.5 터보 가솔린 모델입니다. 가솔린은 이렇게 두 가지 라인업을 갖추고 있고요. 디젤 같은 경우에는 GV80에 적용된 직렬 6기통 3.0 디젤이 출시가 될지 아니면 2.0 디젤을 출시를 할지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는데요. 아무래도 GV80과 G80은 같은 80 클러스터이기 때문에 같은 디젤 엔진을 공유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G80도 segment상 4기통 디젤보다는 6기통 디젤을 넣어주는 게 조금 더 적합하기 때문에 3.0 디젤을 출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이 나온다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 하이브리드는 마일드 하이브리드인지 혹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지 아직 밝혀지진 않았어요. 하지만 또 한켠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를 거치지 않고 완전한 전동화, 즉 순수 전기차로 제네시스 브랜드는 바로 넘어갈 것이다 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게 가장 유력한 얘기예요. 그래서 제네시스라는 브랜드는 하이브리드나 마일드 하이브리드 혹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거치지 않고 완벽하게 순수 전기차로 넘어갈 것이다 라는 얘기가 조금 더 신빙성을 가지고 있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G80 풀체인지 모델에 순수 전기차가 출시될 예정이다 라는 소식도 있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네시스 G80의 위장막이 쓰여진 스파이 샷 중에서도 실제로 충전 중인 모습이 찍힌 스파이 샷도 공개가 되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순수 전기차가 발표되는 것 아니냐라는 쪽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실 제네시스 G80 풀체인지 모델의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디자인은 G90을 시작으로 GV80, G80까지 이어지는 제네시스 브랜드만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4개의 쿼드 헤드램프가 일단 기본적으로 먼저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보닛에서 라지에이터 그릴까지 내려오는 저 라인 자체가 굉장히 볼륨감이 있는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현대자동차 그리고 제네시스가 만드는 모든 자동차들은 대부분 저렇게 보닛에 볼륨을 상당히 많이 넣어놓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제네시스 브랜드의 심볼로 자리잡고 있는 오각형 crest 그릴도 제네시스 G80에서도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전면부는 그렇게 크게 특징이 도드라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얇은 위장막 사진을 보게 되면 옆에 측면에 있는 캐릭터 라인이 조금 더 선명하게 들어가 있다는 걸 조금 얇아진 위장막 사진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측면부와 측후면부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왼쪽 사진을 살펴보게 되면 보닛부터 트렁크 lid 라인까지 이어지는 유려한 라인을 가지고 있는 게 제네시스 G80의 측면 디자인의 특징이에요. 측면의 디자인이 굉장히 물 흐르듯 공기 저항을 거의 받지 않을 것처럼 이렇게 유려하게 라인을 갖고 있다는 게 side view의 특징이고요. Side quarter view를 보게 되면 제네시스 80 클러스터의 시그니처로 자리 잡는 트렁크 라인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설명드렸던 GV80 디자인에서도 확인해 볼 수 있던 그 요소가 그대로 G80에도 적용되어 있다는 걸 사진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은 벤틀리, 벤테이가를 닮았다라고도 제가 언급을 드렸었는데 GV80과 G80이 이렇게 트렁크 라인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라인을 그대로 계승해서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후면부 디자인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제네시스 G80 풀체인지 모델의 완전한 side view 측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이렇게 노란색 박스를 통해서 세 가지 파트로 나눠놨습니다. 가장 오른쪽 전면부는 후드의 길이에요. 후드의 길이는 차량의 성능을 암시합니다. 그리고 중앙 캐빈의 길이는 탑승객들의 거주성을 암시를 하고요. 마지막 트렁크 쪽 데크의 길이는 실용성을 암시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놓고 보면 이 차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 더 한눈에 파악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다시 앞쪽을 보게 되면 front overhang이 굉장히 짧습니다. Overhang이 짧다라는 건 그만큼 운동 성능을 강조한 세단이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전 제네시스보다도 확실히 front overhang이 짧아졌고 그만큼 운동 성능, 다이나믹한 드라이빙 퍼포먼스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걸 이 모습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캐빈의 길이는 국산차 제네시스라는 브랜드가 또 가장 잘하는 게 실내 휠베이스, 실내 공간을 잘 뽑아내는 거잖아요. 그 부분은 믿어 의심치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잘 뽑아내 줄 것 같고요. 그 다음 마지막 데크의 길이, 실용성 부분도 수입 차량 대비해서 제네시스 브랜드가 가장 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크게 걱정이 되진 않아요. 다음으로는 제가 노란색 이렇게 원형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 노란색 동그란 표시는 차량의 휠 사이즈를 기준으로 해서 한눈에 차량의 비례감을 볼 수 있는 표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휠 기준으로 봤을 때 휠이 3개가 들어가고도 절반 정도가 더 들어갈 수 있는 휠베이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대부분 세단 같은 경우에는 3개에서 4개가 들어가는 휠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넉넉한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위쪽으로도 동그라미 표시를 해놨습니다. 위쪽으로도 동그라미 표시를 해놓은 이유는 이 차가 전형적인 세단의 모습처럼 전고가 완전히 높은 모습은 아니에요. 휠 사이즈 2개 높이 정도의 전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비례감을 봤을 때 스포츠카처럼 굉장히 낮은 루프를 가지고 있고 유려한 라인을 가지고 있어서 공기 저항이나 여러가지 연비 상승의 효과를 가지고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다음 사진을 보게 되면 이전 제네시스 DH의 모습입니다. 비례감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제네시스 DH 같은 경우에도 휠 기준으로 휠베이스를 봤을 때 3개가 조금 넘는 휠베이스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위로 올렸을 때도 비례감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제네시스 G80 DH 모델을 보더라도 전혀 촌스럽다거나 구형의 느낌이 크게 나지 않는 그런 비례감 좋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봐도 참으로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게 제네시스 DH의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풀 체인지 되는 RG3 제네시스 G80 모델과 디자인을 비교해봤을 때는 이 C pillar 라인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풀 체인지 되는 G80 같은 경우에는 약간 fastback 스타일처럼 이렇게 뚝 떨어지지만 이전에 제네시스 DH는 전형적인 세단의 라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큰 디자인의 차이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사진을 여러분들께 참고용으로 한번 가지고 와 봤습니다. 사진 속에 있는 차량은 아반떼 삼각대라고 불리는 신형 아반떼 모습인데요. 휠베이스 기준으로 했을 때 같은 세단이기 때문에 3개가 조금 넘는 휠베이스를 보이고 있고요. 위쪽으로 올려봤을 때는 확실히 제네시스 DH나 풀 체인지는 RG3 제네시스에 비해서 높은 전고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전형적인 세단의 모습을 갖추고 있는 게 아반떼의 디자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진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RG3 full change되는 제네시스 G80 모델이 그만큼 비례감이 좋고 디자인이 뛰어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조금 더 와닿으실 수 있게끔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제네시스 G80 인물 프로파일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네시스 G80은 어떤 연령대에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이 어떤 스타일을 선호하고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가졌는지, 그리고 이전에 탔던 운행차종은 어떤 차를 탔던 사람들이 제네시스 G80 풀체인지 모델을 고려할까라는 생각으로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연령대는 40대에서 60대 고객이 가장 메인 타겟일 겁니다. 그리고 직업으로는 기업인, 정치인, 고위 공무원, 고소득 자영업자, 그리고 기업 임원, 마지막으로는 전문직이 가장 제네시스 G80을 선호하고 가장 많은 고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선호하는 스타일 및 라이프 스타일은 일단 매일 탈 수 있는 편안함을 추구하고 부족하지 않은 고급스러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너무 드러나지 않는 그런 무난함을 추구할 것입니다. 수입차를 충분히 살 수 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수입차를 살 수 없는 조금 더 튀지 않고 무난한 디자인의 무난한 브랜드인 제네시스를 선택하는 이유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다양한 편의사항은 물론 필요하겠죠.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업무 중심적 라이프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일단 차가 편안해야겠죠. 그리고 취미는 대부분 골프를 즐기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골프백이 4개가 넉넉히 실리는가가 가장 중요한 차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트렁크 공간을 보시는 요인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전에 운행했던 차종은 그랜저 IG, K7, K9, 제네시스 DH, 에쿠스, EQ900 이렇게 국산차를 운행하셨던 분들께서 가장 많이 제네시스 G80 풀체인지 모델을 고려하실 것 같고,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벤츠 E클래스, BMW 5 시리즈, 그리고 렉서스 ES를 타시던 분들이 가장 많이 G80 풀체인지를 기대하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 나름대로 제네시스 G80 풀체인지를 고려하는 인물들에 대한 프로파일까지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안에 포함이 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네시스 GV80도 좋지만 G80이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시면 충분히 매력적인 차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제네시스 G80 풀체인지 모델에 대해서 리뷰를 드렸는데요. 내년 2월에 GV80 가솔린 모델과 동시에 출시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4개월 정도만 기다려 보시면 제네시스 G80 풀체인지 모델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네시스 G80 풀체인지 모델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하시면 제네시스 GV80과 제네시스 G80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의 자동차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